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센추리 신대륙의 개척자는 이 인에서 사 인이 즐길 수 있는 패밀리 플러스 게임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나온 센추리 삼 부작의 마지막 게임인데요. 사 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두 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먼저 에이 원, 비 원, 씨 원 게임판을 찾아놓고 디 원, 이 원, 에프 원 중 한 개를 골라 네 장의 게임판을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승점 카드 중 흰색 별 표시가 있는 카드는 빼고 삼 인일 경우 사 표시가 있는 카드도 빼고 이 인이면 삼 플러스 표시가 있는 카드들도 추가로 뺀 뒤 잘 섞어 게임판의 마을 장소 위에 한 장씩 공개해 놓고 나머지는 앞면으로 더미를 만들어 놓으세요. 보너스 타일 중 일이나 삼 표시가 있는 보너스 타일을 모두 빼고 섞어서 마을판의 보너스 타일 자리에 그 개수만큼 앞면으로 쌓아 놓으시고요. 탐험 타일을 모두 섞어 게임판의 탐험 타일 칸에 앞면으로 한 장씩 놓으세요. 사 인 플레이 시에는 이, 삼이라고 쓰여있는 곳에는 타일을 놓지 않아요. 게임판을 섞어 나눠 가진 후 특별한 문양이 있는 사람이 시작 플레이어가 되고요. 각자 원하는 색 일꾼말을 열두 개씩 가져간 뒤 그중 여섯 개만 게임판 위에 올려놓습니다. 노랑, 빨강, 초록, 밤색 자원 큐브들을 준비하고 시작 플레이어는 노란색 큐브 세 개, 두 번째랑 세 번째는 노란색 큐브 네 개, 마지막 플레이어는 노란색 큐브 세 개와 빨간색 큐브 한 개를 가져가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일꾼을 적절히 배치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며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한 명씩 차례를 가집니다. 자기 차례에는 일하기 또는 휴식 중 한 가지 행동만 하세요. 첫 번째, 일하기. 게임판의 여러 장소 중 한 곳에 일꾼을 놓고 그 장소의 기능을 사용합니다. 이미 내 일꾼이 놓인 곳이나 탐험 타일이 있는 곳에는 일꾼을 놓을 수 없고요. 그 장소에 쓰인 숫자만큼 일꾼을 올려놓되 다른 사람의 일꾼이 이미 있다면 그 일꾼들보다 한 개 더 많은 일꾼을 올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일꾼들은 원래 주인의 개인판으로 되돌리세요. 생산 장소에 일꾼을 놓았다면 표시된 자원 큐브를 가져오세요. 업그레이드 장소에 일꾼을 놓았다면 저장고에 있는 자원을 업그레이드합니다. 한 자원에 몰빵해서 업그레이드 해도 되고 한 번씩 나눠서 해도 돼요. 교역 장소에 놓았다면 해당되는 그림대로 저장고에 있는 큐브를 교환합니다. 이때 해당하는 조합이 여러 세트가 있다면 한꺼번에 여러 세트를 교환할 수도 있어요. 마을 장소에 놓았다면 큐브를 내고 해당 칸의 승점 카드를 획득하고 해당 칸의 보너스 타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두 행동 다 해도 되고 한 행동만 해도 돼요. 승점 카드를 가져오면 왼쪽 아이콘이 보이도록 겹쳐놓고요. 남은 승점 카드는 왼쪽으로 밀착시킨 뒤 더미에서 새 카드를 뽑아 가장 오른쪽에 두세요. 원주민의 도움 카드를 가져가면 해당 원형 아이콘이 표시된 장소를 사용할 때마다 말을 한 개 적게 놓을 수 있어요. 단 최소 한 개는 놓아야 합니다.
도구 카드를 가져가면 해당 원형 아이콘이 표시된 장소를 사용할 때마다 그려진 자원 큐브를 추가로 획득하고요. 새로운 일꾼 카드를 가져왔다면 즉시 그려진 만큼의 일꾼을 개인판에 추가하고, 탐험 카드를 가져왔다면 즉시 탐험 타일을 한 개 가져갑니다. 탐험 타일에는 즉시 해당 큐브를 가져가는 것, 즉시 일꾼 한 개를 가져가는 것, 종료 시 삼 점을 주는 것, 종료 시 세트 보너스를 주는 아이콘이 있어요. 보너스 타일은 가져와 내 개인판의 보너스 타일 위치에 놓는데요. 세 곳이 다 채워졌다면 더 이상 가져올 수 없습니다. 보너스 타일에는 승점 카드와 탐험 타일에 있는 해당 아이콘 세트마다 점수를 얻는 타일과 일꾼 말 두 개당 일 점씩 얻는 타일, 그냥 삼 점을 얻는 타일이 있어요. 두 번째, 휴식. 휴식을 선택하면 개인판 위에 올려있는 모든 자신의 말을 개인판으로 가져옵니다. 자신의 차례를 마칠 때 저장소에 큐브가 열 개를 초과한다면 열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돌려놓고요. 자원 큐브는 무제한이니 부족할 경우 대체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누군가 승점 카드를 여덟 장 얻었다면 그 라운드까지 진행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각자 승점 카드의 승점과 보너스 타일의 승점, 탐험 타일의 승점을 더하고 남은 큐브 중 노란색이 아닌 큐브마다 일 점씩 계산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동점이면 차례가 느린 사람이 승리해요. 센추리 신대륙의 개척자는 일 편 향신료의 길과 붙여서 게임할 수도 있고 이 편 동방의 바다에 붙여서 게임할 수도 있고요. 일, 이, 삼 편을 모두 붙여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룰은 rulebook을 참조해주세요.